안녕하세요, 바람입니다. 오늘은 신진서 구단과 당이페이 구단의 한중 슈퍼매치 경기 함께 보시겠습니다. 두 기사는 평소 인터넷 대국으로 자주 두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특히 당이페이 구단은 신진서 구단과 가장 많이 인터넷 대국을 둔 기사일 듯 합니다. 그만큼 신진서 구단이 당이페이 구단의 실력을 높게 평가하고 있고 실제로 현 중국 랭킹 1위에 올라와 있으며 각종 세계 기전에서 맹활약을 펼치고 있는 당이페이 구단인데요. 신진서 구단과 당이페이 구단의 한중 슈퍼매치 경기 바로 만나보시죠. 흑이 당이페이 구단이고요. 백이 신진서 구단입니다. 당이페이 구단은 소목소목 두 칸 높은 굳힘으로 시작을 했고 신진서 구단은 화점과 소목을 조합하고 날일자로 낮게 걸쳐 갑니다. 네, 우하귀 쪽의 정석은 가장 간명한 정석이고요. 당이페이 구단은 자상기 쪽 3-3에 들어가면서 발빠르게 실리를 챙기고 있죠. 자, 신진서 구단 좌하귀 쪽도 굳혀두고 흑이 하나 좌변 쪽을 가를 때 협공을 하고 그 다음에 하변 쪽을 뛰어갑니다. 그리고 이 좌변 쪽에서의 갈라침은 예전이라면 이곳에 두어가는 것이 일반적이었죠. 그 이유가 이곳을 두어서 어느 쪽을 다가오더라도 이 두 칸 간격을 만드는 것이 예전의 공식이었습니다. 하지만 요즘은 그렇지도 않은 게요. 그 이유가 백이 이런 데가 거의 선수예요. 네, 이런 교환이 거의 선수라고 봤을 때 그 다음에 위쪽을 씌워간다면 이 흑의 두 점이 백의 세력 속으로 가까운 느낌이 있죠. 그래서 지금 배석에서는 한 칸 더 아래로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백이 날일자를 둔다면 딱 두 칸을 띄어갔을 때 아까처럼 되어도 이러한 교환을 통해서 씌워가더라도 흑이 띄어갔을 때 훨씬 더 여유가 있죠. 백도 실전처럼 협공을 하는 것이 정수이고 그때 한 칸을 띄어가는 것이 요즘 좌변 쪽에서 많이 나오는 진행입니다. 네, 신진서 구단 하변 쪽을 띄워놨는데 이수로 입구자도 가능해요. 입구자를 둔다면 흑은 하나 뻗고 한 칸을 띄어갈 때 이 하변 쪽을 두어가면서 네, 지금의 진행도 서로 충분히 둘 수가 있습니다. 실전의 신진서 구단은 좀 더 발빠르게 두어가고자 하변 쪽을 차지했고 당이페이 구단도 날일자로 뛰어가면서 기세의 진행을 펼치고 있죠. 그리고 우하귀 쪽에서 재미난 형태가 등장하는데요. 지금 이수를 밀었어요. 하나 밀어가지고 백이 뻗을 때 이어서 우하귀 쪽의 모양을 탄력적으로 갖추겠다는 수읽기인데 백 입장에서 이곳을 뻗기에는 조금 아쉬운 느낌이 있죠. 그래서 신진서 구단도 먼저 찝어가면서 반발합니다. 딱 찝어가지고 이을 수가 없다는 거죠. 이으면 끊어서 아래쪽을 젖힌 다음에 이곳을 또 한번 젖혀갔을 때 흑돌이 끊어지면서 백의 탄력이 아주 좋고요. 실전에 당이페이 구단은 막는 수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하나 막아두고 그 다음에 하변 쪽을 꽁해 가면서 기세의 진행을 펼쳤습니다. 네, 이 역시 흑백 서로 충분히 들 수 있는 진행으로 지금 귀 쪽을 끊어 간다면 입구자의 수가 가능하다는 거죠. 딱 씌워갔을 때 백의 하변 쪽의 한 점이 제압되면서 이 진행은 흑의 실리가 짭짤합니다. 네, 나갈 수가 없어요. 쭉쭉 틀어 막으면 하나 끊어두고 그 다음에 붙여갔을 때 백의 응수가 없어서 일단 신진서 구단도 대역공을 하면서 하반 쪽에서 싸우고자 합니다. 네, 당이페이 구단도 한 칸을 띄워두고 이러한 교환을 통해서 일단 하반 쪽에 넘어가는 뒷맛을 없애두고 그 다음에 한 칸을 띄어가면서 흐름을 타고자 합니다. 그리고 신진서 구단이 한 번 더 우하귀 쪽을 둔 수가 상당히 재밌었는데요. 지금 어떤 흐름이냐면요. 백이 만약에 이곳을 뛰면은 아마도 당이페이 구단은 우하귀 쪽을 빠져가지고 짭짤하게 살아두었을 듯 합니다. 신진서 구단도 이러한 흐름이 싫어서 먼저 우하귀 쪽을 호구를 쳐서 반발을 했고 당이페이 구단은 눈목자를 씌워가면서 초반 접근전이 펼쳐집니다. 이후에 하반 쪽에서의 수읽기가 아주 재밌었는데요. 실전 보시면 일단 나와서 끊어갑니다. 지금 장면에서 흑은 뻗을 수가 없어요. 네, 이곳을 뻗었다간 반대쪽을 쭉 뚫고 나가면 하나 찌르고 끊어둔 다음에 젖히고 뻗어갔을 때 백의 탄력이 좋아서 네, 좀 더 해본다면 이 교환을 해두고 그 다음에 딱 젖혀갔을 때 흑의 두 점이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흑은 위쪽을 뻗어야 되는데 그때 이곳에 돌려치니까 일단 백의 4점은 잡힐 돌이 아니었습니다. 지금 여기를 뻗자니 쭉쭉 찔러 가면은 딱 나와서 끊어갔을 때 아래쪽에 흑의 6점이 제압이 되고요. 딱 끊어간 다음에 돌려치면 흑의 우하귀 쪽에 초토화가 되고 막는 것도 흑이 안 되죠. 막는 것도 하나 끊어둔 다음에 끊고 젖혀갔을 때 흑의 5점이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네, 막더라도 쭉쭉 메워간다면 흑의 수가 없죠. 네, 이러한 수읽기가 있어서 당장 뻗어갈 순 없는 상황인데 실전의 당이페이 구단은 이곳을 치받아가면서 비틀어가기 시작합니다. 지금 이 수의 뜻은 일단 한 점을 때리는 것은 넘었을 때 흑의 하반 쪽의 실리가 아주 짭짤하고 백이 반대쪽을 치받는다면 뻗는 수가 성립을 한다는 거죠. 딱 뻗어두고 그 다음에 틀어 막아서 아까와 다르게 이 아래쪽에 교환이 있어서 지금은 백이 성립하지 않습니다. 하나 끊어두고 이렇게 흑돌을 잡으러 가야 되는데 그때 이곳을 끼우고 끊어가는 수, 이 수가 성립을 하면서 백의 7점이 제압이 된다는 수읽기였습니다. 네, 일단 당이페이 구단을 치받는 것도 아주 깊은 수읽기가 숨어 있었고 신진서 구단도 아래쪽을 빠져가면서 반발하죠. 네, 지금은 위쪽을 뻗으면 끊고 그 다음에 바로 수를 메워갈 수가 있어서 지금은 흑이 성립하지 않습니다. 네, 이렇게 서로의 의도를 계속해서 반발을 하면서 이곳에 끼운 다음에 이어갔을 때 변화가 일어났는데 여기서 당이페이 구단의 이 끊어간 수, 이 수가 엄청난 떡수였다고 합니다. 일단 실전 보시면 네, 이었을 때 뻗어가면서 백은 하변 쪽에 두 점을 잡고 흑은 위쪽에 세 점을 잡아서 바꿔치기가 되었는데 이렇게 되니까 인공지능은 백이 5집 반 정도 우세한 바둑이 되었다고 합니다. 인공지능은 지금 이곳을 찔러왔을 때 그래도 아래쪽을 찌르는 것이 좋았다고 해요. 딱 이곳을 찔러서 백이 아래쪽을 이어간다면 있고, 네, 지금 끊는 게 안 되니까요. 끊으면 끊어서 잡히니까 하나 이어두고 하나 돌려쳐 가면서 우하귀 쪽을 살아갔다면 만만찮은 바둑이었고, 그렇다고 이곳을 끊는 것은 아래쪽을 끊는 수가 성립을 하죠. 딱 끊어두고 젖힘 밀 수가 없어요. 밀어가는 것은 끊는 수가 있어서 백도 막을 수밖에 없는데 그때 하나 끊어두고 이러한 교환을 해둔 다음에 호구를 치면서 하변 쪽을 제압해두는 것이 좋았다고 합니다. 네, 이렇게 두었다면 이 바둑 만만찮은 바둑인데 실전 진행은 이곳을 끊고 바꿔치기를 했다가 이 하변 쪽에 두 점에 잡힌 것이 너무나 컸었고 신진서 구단이 발빠르게 선수를 잡고 상변 쪽과에 두어가니까 이 바둑 백이 5집 반 정도 우세한 바둑이 되었던 것이죠. 네, 당이페이 구단이 일단 첫 번째 전투에선 하반 쪽에서 손해를 보았고 여기서부터 신진서 구단의 화려한 타개가 시작이 되는데요. 네, 실전 보시면 이곳을 두었어요. 지금 이 수는 밭전자 행마인데 이곳에 갈라가는 수 때문에 잘 쓰지 않는 수지만 지금 장면에선 이 수가 있다는 수입니다. 딱 이곳을 두어서 막을 때 뻗어가지고 우상귀 쪽을 깰 수가 있다는 수있기로 지금 그냥 막는 것은 넘어가서 상번 쪽에서 아주 짭짤하게 살아갈 수가 있고 흑은 실전처럼 막을 수밖에 없는데 그때 하나 찔러 두고 그 다음에 이곳을 틀어 막으니까 흑의 우상귀 쪽을 깰 수가 있었습니다. 네, 신진서 구단의 화려한 타개였고 당이페이 구단은 날일자와 한 칸을 뛰어가면서 일단 상번 쪽의 집을 키워가는데 이때 신진서 구단은 입구자까지 뛰어가면서 백의 우변 쪽의 집을 챙기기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인공지능은요, 실전 보시면 하나 젖히고 끊고 뻗어가면서 우변 쪽에서 집은 짭짤하긴 하지만 흑이 이수가 굉장히 강력하다고 합니다. 네, 지금 배석이 흑의 상번도 두텁고 좌변과 하변 쪽까지 흑이 두터운 배석이어서 막상 이수가 강력했던 것이죠. 인공지능은 지금 이 장면에서 자번 쪽을 두는 게 좋았다고 해요. 네, 자번 쪽 확실하게 살아두고 흑이 이곳을 뛰어간다면 그때 상번 쪽을 푹 들어가면서 이런 식으로 깎아가는 흐름, 이러한 흐름이 좀 더 좋았다고 합니다. 네, 이런데 막 틀어 막으면서 은근슬쩍 중앙 쪽에서 쓱쓱 그려간다면 백이 훨씬 더 유명한 바둑이었다고 인공지능은 평가하고 있고요. 실전 진행은 이곳을 두어가면서 5번 쪽의 집은 짭짤하게 챙겼지만 막상 당이페이 구단의 이 자번 쪽에 들어간 수, 이 수가 강력한 수가 되면서 당이페이 구단이 추격에 성공을 했다고 합니다. 네, 이후 실전 보시면 신진서 구단은 젖히고 오구를 치면서 탄력을 키워갔는데 그때 당이페이 구단 딱 차렷을 통해서 백의 5점을 압박하기 시작합니다. 네, 이 수도 상당히 강력한 수법이었는데 근데 당이페이 구단도 이 장면에서 이 한 칸이 실수였다고 해요. 실전 보시면 신진서 구단이 이곳을 붙여 나오니까 지금 배석에서 끼어갈 수가 없습니다. 끼웠다간 아래쪽을 끊어두고 그 다음에 돌려쳤을 때 흑의 대책이 없죠. 네, 막잔이 끊어간다면 흑의 두 점이 제압되고 이곳을 치봤자니 하나 찌르고 그 다음에 쓱 이어간다면 백의 타개가 상당히 잘 되었습니다. 결국 당이페이 구단은 이곳을 뻗고 그 다음에 반대쪽을 뻗어갈 수밖에 없었는데 그때 이곳을 꼽으려 가니까 백이 나오는 자세가 흑돌을 완벽하게 가르면서 나오는 자세이기 때문에 백의 탄력이 상당히 좋아졌던 것이죠. 인공지능은 지금 장면에서 가만히 뻗는 게 좋았다고 해요. 네, 이곳을 딱 뻗어가지고 어차피 입구자는 한 칸을 띄어서 나올 수가 있거든요. 네, 이렇게 찔러 가더라도 쭉쭉 뻗어갔을 때 타개가 가능하고 백도 이곳에 밀어가면서 탄력을 키워야 되는데 그때 입구자를 띄어가면서 좌변 쪽과 상변 쪽 양쪽을 두텁게 해주는 것이 훨씬 더 자세가 좋았다고 합니다. 네, 당이페이 구단의 이 한 칸은 잘못된 공격이었고요. 신진서 구단이 붙이고 타개를 하면서 백의 탄력이 아주 좋습니다. 네, 하나 젖혀두고 하나 뻗고 붙여가면서 흐름을 타니까 이 자상의 쪽의 백의 대마는 공격될 돌이 아니었습니다. 자, 이제 당이페이 구단은 이 좌상의 쪽에서 나온 백의 대마를 올인으로 잡으러 갈 수밖에 없었는데요. 실전 보시면 이곳을 씌워가면서 백의 좌상의 쪽의 대마를 잡으러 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신진서 구단은 하나 찔러 두고 그 다음에 이곳을 끊어가면서 백의 대마에 탄력을 불어 넣었는데 하지만 인공지능은 지금 이 끊어가는 수가 좋은 수가 아니라고 합니다. 이게 어떤 상황이냐면요.
흑이 돌려치고 막상 이곳을 솔직하게 찌른 다음에 그 다음에 틀어 막으면 이 좌상위 쪽의 백의 대마가 확실하게 사는 수가 안 보여요. 네, 지금 뭐 밀고 이곳을 꼽으려 가는 것도 치받아 갔을 때 당장 좌상위 쪽에선 확실하게 못 살아있고, 그리고 중앙 쪽에서도 백의 탄력이 좋긴 하지만 막상에 받아서 잡으러 간다면 만만치가 않다고 합니다. 인공지능은 백이 이곳에 끊어간 수로 먼저 이곳을 막는 것이 급소라고 해요. 네, 지금 중앙 쪽을 찔러 간다면 하나 밀어두고 그 다음에 이러한 교환을 통해서 안쪽에서 깔끔하게 살아갈 수가 있고, 흑도 백을 잡으러 가려면 이곳을 치받아야 되는데 그때 하나 밀어두고 지금은 이 끊어가는 수가 성립을 하면서 이었을 때 위쪽에서 한 집을 만들 수가 있는 것이죠. 네, 그리고 이게 지금 한 집이면은 백을 잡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네, 빠지면 살아있고 그렇다면 젖혀야 되는데 하나 막아두고 이러한 곳이 선수 교환이어서 또 나와서 끊어간다면 이 상번 쪽에서의 뒷맛이 흑이 아주 고약하죠. 네, 이러한 수읽기가 있어서 인공지능은 지금 막아서 깔끔하게 살았다면 이 바둑 흑이 덤을 낼 수가 없는 바둑인데, 실전 진행은 일단 끊고 뻗어간 것이 흑에게 이 찌르는 타이밍을 준 수였다고 합니다. 자, 일단 신진서 구단도 끊고 뻗어간 것은 조금 실수였고요. 당이페이 구단은 밀어가면서 흐름을 타는데 여기서도 신진서 구단이 막았어야 한다고 해요. 딱 이곳을 막아서, 네, 아까랑 똑같죠. 막으면 치받고 단수를 치고 이어가면서 살 수가 있고, 백을 잡으러 가려면 치받아야 되는데 그때 하나 밀어두고 그 다음에 단수 치고 이어간다면 이 역시 백이 깔끔하게 살 수가 있다고 합니다. 네, 이런데 끊어두고 나와서 끊어간다면 이 상번 쪽에서의 뒷맛이 엄청나게 나쁘죠. 하지만 실전에 신진서 구단도 뭔가 착오가 있었을까요? 이곳을 먼저 이어갔는데 그때 당이페이 구단이 막아가니까 갑자기 이 바둑 요동을 치기 시작합니다. 실전 보시면 네, 신진서 구단은 먼저 젖히고 이을 때 입구자에 두어가면서 계속해서 흔들어가기 시작하는데 막상 지금의 진행은 흑이 맞고 나서 이곳을 밀어갔다면 신진서 구단이 곤란할 뻔했다고 합니다. 이게 어떤 상황이냐면요. 백이 자본 쪽을 끊어도 당장 입구자에 두었을 때 흑도를 강력하게 끊을 수가 없어요. 네, 끊어가자니 단수를 치고 돌려쳤을 때 백의 대책이 없고, 그렇다면 중앙 쪽을 이어가야 되는데 그때 하나 집어두고 그 다음에 이곳을 계속해서 메워간다면 백이 중앙 쪽에서 쉽게 사는 모양이 안 나온다고 합니다. 지금 신진서 구단도 이 좌변 쪽에서 흑마가 꼬이면서 엄청 위험한 상황이었는데 일단 당이페이 구단이 밀어간 수를 보지 못했고 신진서 구단은 이곳을 끊어가면서 흑의 중앙 쪽을 흔들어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 장면에서 당이페이 구단이 흔들리기 시작하는데요. 실전 보시면 하나 돌려치고 있고 뒷공배를 메워간 장면에서 당이페이 구단 마가간수, 이 마가간수가 당이페이 구단의 통안의 패착이었다고 합니다. 이게 어떤 상황이냐면요. 일단 찝어서 잡으러 가는 것은 한 집을 내었을 때 백이 깔끔하게 살 수가 있고 백의 대마를 잡으러 갈 순 없어요. 잡으러 갔다간 하나 끊어두고 그 다음에 끊고 나서 하나 돌려치고 찌르고 치중을 갔을 때 흑의 대책이 없습니다. 네, 끈찬이 나가두고 끊어간다면 자상의 쪽에 4점이 잡히고요. 이곳을 잇자니 하나 단수를 치고 꽉 이어갔을 때 자상의 쪽에 또 박살이 납니다. 그렇다면 흑은 중앙 쪽을 두어가면서 타협을 해야 되는데 이 당이페이 구단의 마가간수 이수가 실수였다고 합니다. 일단 실전을 보시면 신진서 구단이 하나 막으니까 네, 지금 끊어갈 수가 없어요. 이곳을 끊었다간 하나 끊고 돌려친 다음에 여기를 끼우고 이어가는 수가 백의 선수가 되면서 이었을 때 중앙 쪽을 딱 때려가 버리면 이 중앙 쪽이 초토화가 되면서 흑이 집으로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흑은 이곳에 막는 수가 성립을 해야 되는데 그때 신진서 구단이 끊어두고 그 다음에 호거를 치니까 이 중앙 쪽에서 수가 났던 것이죠. 인공지능은 흑이 이 장면에서 입구자로 버텼어 한다고 합니다. 딱 입구자를 버텨서 이게 엄청나게 어려운데요. 서로 최선이라면 하나 붙여두고 입구자를 딱 두어가지고 일단 중앙 쪽에서 수를 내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지금 이을 수가 없어요. 이으면 쭉 찌르고 나가서 반대쪽 이곳을 찔러갔을 때 또 중앙 쪽에서 수가 났죠. 집었더라도 하나 잇고 이곳을 돌려쳤을 때 수가 나는 장면으로 흑은 이 장면에서 상번 쪽을 받아두고요. 네, 지금 잡으러 갈 순 없습니다. 잡으러 가는 것은 하나 끼우고 이어갔을 때 이곳을 들어올 수가 없어서 흑이 하나 받아두고 백도 찝어가지고 살아갈 때 그때 이 두 점을 잡는 흐름, 이러한 흐름이 되었다면 이 바둑 만만치가 않은 상황이었는데 실전 진행은 그냥 이곳을 막았다가 신진서 구단이 하나 젖히고 끊어둔 다음에 호구를 치니까 이 중앙 쪽의 백의 4점이 도저히 소화가 안 됐던 것이죠. 근데 지금 이을 수가 없어요. 이었다간 하나 뻗고 그 다음에 찔러갔을 때 상번 쪽이 박살이 납니다. 찌르면 끊어가면서 요석인 4점이 잡히면서 그대로 끝이 나고요. 실전의 당이페이 구단은 이곳을 먼저 선수해 가면서 지금 받으면 그때 이어서 백도를 잡았다고 외쳐갔지만 이 장면에서 신진서 구단은 바꿔치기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딱 이곳을 끊어서 자상기 쪽의 백의 대마는 잡혔지만 신진서 구단이 나와서 끊어가니까 이 상번 쪽의 대마를 잡으면서 바둑은 신진서 구단 쪽으로 기울었던 것이죠. 신진서 구단 그 찰나의 순간에 이 바꿔치기를 발견했고요. 바꿔치기가 되면서 바둑은 흑의 덤을 내기가 어려운 바둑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후 실전 보시면 하나 꼬부려 두고 그 다음에 이곳을 틀어 막으면서 흑의 자상의 쪽을 제압해 두었고 당이페이 구단도 중앙 쪽을 한 번 더 지켜두었는데 그때 하나 나가고 이곳을 끊어간 수도 기가 막히게 좋은 수죠. 이 수의 뜻은 이었을 때 나가겠다는 거예요. 딱 이곳을 나가서 위쪽을 끊어두면 돌려쳤을 때 흑의 세 점을 짭짤하게 잡을 수 있다는 수익기였고 실전의 당이페이 구단은 하나 막고 그 다음에 이곳을 틀어 막으면서 최대한 버텨갔지만 이 수가 당이페이 구단의 결정적인 패착이었습니다. 실전 보시면 이곳을 하나 나가고 그 다음에 찔러가니까 흑이 자충에 걸리면서 뚫어갈 수가 없어요. 위쪽을 뚫자니 끊어간다면 촉촉수로 성립하지 않고 그렇다면 흑은 하번 쪽을 때려서 버텨야 되는데 그때 신진서 구단은 이 중앙 쪽에서 기가 막힌 묘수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 수는 바로 이러한 교환을 한 다음에 이곳에 붙여가는 수, 이 수가 두어지니까 이 자상기 쪽에 백의 대마가 부활을 하는 것이죠. 지금 흑이 딱 걸렸어요. 이거 치받자니 단수를 치면은 대책이 없고 그렇다면 실전처럼 나가야 되는데 그때 반대쪽을 딱 끊어가니까 흑의 중앙 쪽에서 더 이상 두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돌려치면은 단수를 치고 이곳에 집어가는 수가 성립을 하면서 잇잔이 끊는 수가 있고요. 이곳을 이어도 찔러가는 수가 성립을 하면서 당이페이 구단의 대마가 역으로 박살이 났습니다. 결국 당이페이 구단은 더 이상 두어갈 수가 없었고요. 신진서 구단이 100불계승을 거두면서 끝이 난 한판이었습니다. 오늘은 신진서 구단과 당이페이 구단의 한중 슈퍼매치 경기 함께 보셨는데요. 신진서 구단이 실수가 등장하면서 위기가 있었지만 이 중앙 쪽에서 기막힌 바꿔치기로 판을 흔들었고 이후엔 중앙 쪽에서 붙임 묘수가 결정타가 되면서 신진서 구단이 승리를 거둔 한판이었습니다. 신진서 구단과 당이페이 구단의 한중 슈퍼매치 경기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해설의 바알남이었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시청 감사합니다.